It's Jay. Everything's ready. We're about to head to Lego Valley. Kira even sent us some Lego Speed Champion sets for the drive. Now, I know half the fun is building them, and I was going to wait for you, but um. Oh. Ah, 이런 거 주는 거구나. Wow. 야, 귀엽다. 대박. 야. Yeah. 아, 어, 지금 핫휠 하는 느낌이에요. 호라이즌 페스티벌 프레젠트. I see. I see a world made of bricks. No, no, listen. And t h e r e d be dinosaurs and and pirate ships and ghosts, I guess? Yeah, ghosts. o the city and cars just t s w h o l We'll call it Lego Valley. You in? 어, 차가 바뀌었어. 설마, 이렇게 시작하는 건가? 와우. 이야, 와, 이렇게 시작해. 대박. 와. 이야. 후, 오. 이야. Welcome to Lego Valley. 아, 이건또 뭐야? <laughs> 외계인인가? 야잘 만들었다 대박! 우와. 에, 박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이야 아변스폴러가 돼요. 지금 방금 이야 잘 만들었다. 아 소리 봐. 오, 오, 오 지금 플라스틱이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 그것까지 예 그러게요 진짜 애들도 할수 있게끔 이렇게. 오우. 브레이크 잡을 때. 아, 귀여워. t 아, 지뢰밭아냐? 지뢰밭. 와, 광원도 좋네. 와, 배도 이뻐. 대박! 야, 오프닝은 참잘 만든단 말이야. 와, 구름도, 구름도 저렇게 <laughs> 레고로. 아 이렇구나. 와 불도 들어와. Welcome to Brixchester. Population: a whole lot of bricks and minifigures and you. 야 다래고야 다래고. 야 바다 오오 오. 오, 오. 야, 이쁘다 진짜. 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요. 음, 그러신가 본데요. 이야. 와, 와, 놀이동산 같아 진짜. 오우. 고 스피드 챔피언스 아 진짜 귀엽게 잘 만들었다. Huh? 세 부지? well, kind of. but we save you the best spot in the festival. 아, 여기에다가 뭔가 집을 짓는 건가? hey, x here it is. horizon lego valley. now lego needs a speed champion. And the festival needs master builders. And you? You need a place to live. This is the base plate where you'll be building your very own master buildings. First things first. You need bricks. Lots of bricks. You can get them by completing brick challenges. Think of it like a big box of Lego to play w i 아 주행을 해가지고 이런 거얻어서 뭔가 건설을 하는 건가? 와 완전 많어. 어이구야. 집을 만들어야 돼. 아, 이런 거못 하는데. 야 현재 진행률. 아이고 글이 안 보인다. 다른 브릭 200개를 수집해서 레고 집을 짓기 시작하세요. 오, 200개? 몇 개가 있는 거지 지금? 와, 미완료, 미완료. 보기보다 쉬운 가벼움. First brick challenge set. Let's do this. 오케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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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와. This is so much cooler than the little speed champion set my nan got me. Scaled up Bugatti Chiron is. Bugatti Chiron? Get down here for the race. 네, 이건 이제 뭔가 찬사처럼 하나 찐콩 해놓고 이제 그걸 하는 것 같은데, 와. 로드레이싱 시리즈. 와, 맵까지 이렇게 되는 줄 몰랐어요 진짜. 와. 어 대박이다 그냥 레이스는 뛰면 그냥 알아서 깨져요 오. 와 이거 할것 엄청 많네 이것도 야아 이쁘게 어, 잘 만들어놨다 여기도 열리는 거예요 혹시 여기 회색 지역 여기는 아니겠죠 오르만 차도 불이 아요 We've modified your car dashboard to display objectives for the challenge you're tracking. I'll be in touch when you completed it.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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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귀여이 삐죽거린 것 봐. 와, 대박. 이야. <laughs> 그러게. 모르게... 와, 이리. 와

어디 있었지? 이쪽 있었나? 야! 아 완벽 100%다 있는 거 아니고 나무가 이렇게 섞여 있긴 하구나. 이거 이거 봐. 야! 이것도 똑같고. 네, 네, 네. 아까 그게 어디 있었지? 아 소리가. 정말 레고 그 부서지는 소리야 아 15초 남았어 아이 몰라 몰라 아이고 아이고 어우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음, 레고 지붕 색깔? 지붕 색깔은... 무슨 색으로 할까? 파랑색 보라색? 초록색? 초록? 이 색으로 해야지 <laughs> 그러네요. 뒷범퍼 부서졌네. 떨어졌네. 원뿔 장애물 겪어, 원뿔 장애물 겪어. 뭐야? 몰라, 몰라, 몰라. 나중에 해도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레고 부가티 시론 스피드 챔피언 레이스 들어갑니다 자 싱글로 레고 스피드 챔피언 신규 아 이거 설마 다운로드인데 어 되는 건가 어 <laughs> 앞에 똑같이 있어 대박 <laughs> 아좀 뚱뚱하긴 하지만 우와, 비슷하네 비슷하네 포르자 4가 확실히 5보다는 카메라 연출이 좋은 것 같아요. 뚱뚱한 부가티 지금 이게 AI가 난이도가 뭘로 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옛날의 내가 아니다 음? 옛날의 내가 아니야 봐이 뭐지? 알아서 드리프트 되는 건가? 어이구구. 아. 뭔가 했더니 레고 싸아 놓은 거네. 아이고, 되돌리기. <laughs> 잘 한다고요, 아니에요. 아, 이게 지금 <laughs> 오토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비슷하지. 뭘잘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아유, 미끄러져, 미끄러져. 이차왜 이렇게 미끄러져? 잡아야돼, 잡아야돼 언더가 있는건가? 친구야 잠깐만 기다려봐, 거기 기다려봐 이 친구야? 아이고 잠깐만 <laughs> 그쵸, 가드레의 사랑은 코에서도 영원 불변입니다 오케이 <laughs> 아이 귀여워 오, 진짜 그러니까 말이야요포 화면이 좀더 이렇게 연출이 5보다 좋은 것 같아요. 예전부터 느꼈는데, 전광판도 이렇게 크고 파이브는 휠 요만큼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보여지는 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큰 화면을 보고 있다, 뭐 이런 것도 다르고. 과연, 음, 912 GT2. 와 이제 눈에 보인다. 음, 저게 어떤 거라는 걸 눈에 조금 보이는군요. 뭐 해볼까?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고 오늘 방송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서킷? 서킷 타볼까? 아유 아니야 아니야 돈이 400만 원밖에 없구나 이건 뭐야 경로 빠른 이동도 좀 빨리 찾아야겠네 네 돼지 30분 룰렛 미션은 끝났고요. 부어 볼까? 막히는 거 봐. 방금 무슨 돼지 울음소리가 났는데? 우리 어디 있는 거야? 돼지다, 돼지다. 아귀여 recalculating route. 아유, 감사합니다, 은영님 자, <laughs> 오늘의 마지막 방송 컨텐츠. 하나 마치고 어, 뭐야, 얘네들? 아, 사람들, NPC. 어, 아, 이렇게 서 있구나. 대박. 자 만들었다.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자 여기로 시작. 음 이게 뭐지? <laughs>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 지금 잠깐만. 이거 경경 이걸로 그냥 하면 되는 건가? 오케이. 아, 역시 UI가 아직도 아직도 눈에 잘안 차는 포르자 UI. 오, 눈뽕. 와. 사 옆에 실제 사람이 있으니까 신기하다. 아 그런 건가요 방금? 아 그러네 옆에 실차 있네. 어 이거 그건데? 이거 이거 이름, 이름이 뭐더라 이거? 어 누군가님 아이디도 있네? 이그니벨님 아이디도 있고 그냥 아이디가 다 뜨는건가? 어이구 아 되게 귀엽다 정말 장난감 <laughs> 가지고 노는것처럼 잘 만들었는데요? 저거 레이스만 하고 이제 잘 겁니다. 좀만 더 놀게 해줘요. <laughs> 꿈에 레고 나와요. 그러려나? 그럴까요? 아니, 이브리드 인도 해야 되는데 레고도 시참이 되려나? 레고 갖고 계신 분이 많이 계실까요? 시청자 분들 중에 <laughs> 마지막에 끝나는 것도 귀여워. 예, S1 3831. 음. 이것도 시참이 아니야 시참이란다 튜닝이 되는 건가 이 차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런 카메라 웍 이렇게 쫙 움직이는 거 뭔가 파이브는 너무 정적이야 승급 아 튜닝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유 오늘 이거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로스님. 아, 특별한 경험과 레이스가 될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로스님. 아, 이게 참... <laughs> 아우, 너무 귀여워. 아. 포드 도전 버스 했어요. 와, 진짜? 아 주간 챌린지 뭐 이런 게 온라인 어드벤처 뭐 이런 건가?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러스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아 짱이다 짱이야 진짜. 오. <laughs> 아이 정도는 몰랐어요. 레고 그냥 뭐 장난감 그냥 뭐 그냥 뭐 그냥 굴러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와. 야 역시 직접, 직접 해봐야 되는 거였나? 와 깜짝 놀랐네. 여러분들 늦게까지 시청도 해주시고 선물도 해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저는 내일 아, 오늘이죠 오늘 휴방하고 내일 화요일 날 저녁에 어, 이블리든으로 찾아온 걸로 할게요. 어차피 계획 잡힌 거니까 일단 이블리든도 빨리 끝내고 빨리 빨리 끝내고. 아마 그게, 오래 걸리겠죠? 내일, 화요일 날 하루에 다안 끝나겠죠? 6시간 동안. 수요일 날까지 해야 될것 같긴 한데, 음. 네, 레고 DH 참잘 만들었네. 오. 알겠습니다. 꿈에서 레고 타고 여러분들 만나러 올게요. <laughs> 몰래 예습도 좀 하고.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따, 혼자 해본다 한표 <laughs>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잉박 화요일날 뵐게요 안녕히 주무세요.